오늘 홈팀입니다. 스타팅 라인업 송범근 골키퍼, 백프라인의 김진수와 김민혁, 홍정호와 이용입니다. 그리고 중원에 로페즈와 임선영, 신형민과 손준호와 오른쪽에 문선민, 원톱에 김신욱이 공격을 이끕니다. 자, 이에 맞서는 상하이 상강 오늘 삼 사 삼 포메이션 나섭니다. 얀중링 골키퍼, 쓰리백의 스커와 허관, 웨이젠, 중원에 장유야, 양시와 나우메도프, 왕센차오, 그리고 공격 라인에 엘케손, 오스카, 헐크가 나서는 상하이 상강입니다. 로페즈 왼쪽 측면 공 이어받고 앞쪽에 일 대일 짧게 밀어주고 등지고 있는 플레이 돌아서면서 임선영 돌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이어받고 있는 로페즈, 로페즈 그대로 오른발 슈팅!
로페즈, 로페즈!
살짝 뜨고 말았네요. 전체적으로 이제 세트피스 상황. 김진수가 띄워줍니다.
잘 올라왔어요. 홍정호!
헤더! 정면이군요. 머리까지 잘 연결됩니다만 이번에는 얀중링 골키퍼 정면에 떨어지는 홍정호의 헤더입니다.
순간적으로 문선민이 노터치 턴 이후에 본인 영리하게 볼을 이겨냈는데 아, 이런 장면 좀 경고를 줬으면 아쉬움이 남네요.
네, 이용이 오스카 제치고 반대쪽 길게 김신욱 봅니다.
김신욱, 김신욱 잘 떨궈줬어요. 김신욱, 임선영!
떨궈놓고 앞쪽에 임선영! 슈팅까지 연결시키지 못해 전북의 공격. 마지막에 임선영이었습니다. 이용이죠. 그리고 오른발 올려줍니다.
잘 올라왔어요.
박스 안쪽 뒤쪽에 흘렸고 김신욱의 오른발 육탄 방어 로페즈!
김신욱, 김신욱! 로페즈!
로페즈! 슈팅이 없어요. 헛발질입니다. 빠르게 올라가는 상하이 공격. 하지만 일단 저지해놨고요. 다시 한번 엘케손. 하지만 뒤쪽에 이용, 문선민 측면 띄워주는 공을 문선민이 머리로 받아냈습니다만 이미 터치라인 바깥쪽 떨어집니다. 뒤쪽에서 밟혔습니다만 경기는 그대로 흘러갑니다. 앞쪽에 헐크입니다. 헐크 중앙으로. 자, 왼발의 각도를 주면 안 됩니다.
헐크 왼발 잡아야 돼요.
안 돼요.
헐크.
헐크 밀고 들어갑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 골대! 다행이네요. 빗나갔어요. 옆그물입니다.
지금은 분석을 하고 경계를 했을 텐데 헐크 선수의 왼발이 한 차례 날카롭게 빛이 났었습니다.
네,
임선영 좋아요.
임선영 그대로 왼발 킥!
임선영!
양준링이 오른... 여전히 공 살아있는 전북의 공격. 오른쪽 측면에 빠지면서 이어받고 있는 이용입니다. 보고 쏩니다. 로페즈!
김신욱!
김신욱! 빠지는군요. 김신욱의 헤더가 이번에 오른쪽 골포스트 바깥쪽으로 살짝 비켜나갑니다. 오른쪽에 이용이 이어받고 바로 올라가는데요. 김신욱을 봤습니다. 김신욱 머리 맞고 중앙에 떨어졌죠.
문선민!
문선민! 문선민 등지고 있어요. 슈팅은 없고 어느 쪽으로 짧게 내주고 다시 한번 김신욱!
김신욱! 골!
골! 골! 김신욱의 오른발! 전북현대 일 대 영! 전주성에서 먼저 앞서 나가는 전북현대입니다.
손준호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김신욱이 뒤에서 일 동작에서 이 동작 빠져나오면서 침착하게 오른발 인사이드로 오늘 경기 첫 번째 골을 열어내쳤습니다.
자, 이렇게 골망 조율을 머리로 했는데 주인공은 김신욱입니다. 여기에 김신욱 먼저 맞았죠. 문선민이 일단 공을 잡고 어느 쪽으로 슈팅은 없습니다. 짧게 내준 공. 김신욱이 지체 없이 돌아서면서 자, 지금은 수비수 등 쪽에 한 명을 달고 슈팅을 만들어냈습니다.
확실히 김신욱 선수가 리그에서도 열여섯 경기에서 팔 득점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골 감각이 이 장면 한 장면에서도 빛이 났습니다.
네.
이렇게 긴 다리로 지금 수비수를 앞쪽에 두고 뒤쪽에서 오른발 터닝 슈팅이었는데 이게 만들어집니다.
상하이 상강으로서도 이천십육 년 또 이 전주성에서 영 대 오 또 대패를 서력하고 싶은 생각이 강한 것 같아요. 로페즈 빠졌어요. 로페즈!
로페즈가 다시 한번 이어받고 오른발 강력하게 때렸습니다만 이번에는 골키퍼 정면이었군요. 도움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만 이 강력한 슈팅이 너무나 정직하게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김신욱 쪽으로 길게 갑니다. 김신욱 중앙으로 돌려놓고 로페즈 주고받고 살아있죠. 다시 한번 돌렸어요.
다시 한번 로페즈.
로페즈 공 살려내고 가슴으로 잡아놓고 박스 안쪽 밀고 들어갑니다.
로페즈 열렸어요. 로페즈!
하지만 세 명, 네 명 에워싸는 상하이 많이 당황하고 있는데요. 역습 조심해야죠. 하지만 이번에는 부심의 깃발이 올라왔고 헐크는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러닝 디펜스로 상대 공격을 무력화시켰습니다.
허관의 머리 엘케손 거쳐서 헐크, 헐크 왼발 슈팅!
헐크 빨리 나와야 돼요. 헐크!
자, 지금은 송범근이 공을 쳐냈나요? 일단 가슴으로 잡아놓고 갑니다.
오스카 오른발이에요. 오른발 오스카.
오스카, 오스카 이용을 앞에 두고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그리고 오른발 슈팅!
오스카 빨아 나와야 돼요.
하지만 맞고 굴절되면서 다시 한번 코너킥으로 갑니다. 김신욱도 수비가세. 이번에는 낮게 올라오는 공 뒤쪽에 흘렀는데요. 자, 걷어낸다는 공이 송범근 맞고 아찔한 장면이었는데 김진수도 놀랬어요.
어, 김진수 선수도
다시 전주 지역에는 비가 내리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접고 왼발로 띄워줍니다. 반대편으로 강하게, 그리고 왼발 슈팅은 높게 떴네요. 지금은 엘케손이 기습적으로 송범근 쪽으로 강하게 이 크로스를 날려봤는데 오스카 그리고 오른발로 그대로 갑니다. 다행이네요. 벽에 때렸습니다. 뒤쪽에 흘러나오는 공 왼발로 높게 찹니다만 어림없는 볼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나는 벽
주고받고 오스카 코너플래그 인근 크로스, 하지만 먼저 머리로 밀어내고 있는 신형민 뒤쪽에서 때려보는데 이번에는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흐메도프.
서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용이 중앙으로 꺾어주고 문선민, 문선민 반대쪽 띄워줍니다.
좋아요. 이용, 문선민,
김신욱을 봅니다만 이번에 위치가 좋지 못했고 밀어내는 공 뒤쪽에서 먼 거리 달려가면서 왼발!
김진수 열렸어요. 김진수
수비수에 발맞고 김진수 떴어요. 뒤쪽에 흐르는 공 이번에는 헐크입니다. 오, 지금도 손준호 선수가 잘 붙어 있었죠. 이번에는 왼쪽으로 옮겨와서 이용 선수가 오른발로 문전 쪽으로 끼워져 올라갑니다.
잘 올라왔어요. 임선영.
머리까지 연결됩니다만 높게 뜨고 말았네요. 지금 홍정호가 공격 가세.
아,
이용 선수가 오른쪽 측면에 넓은 공간 문선민 잡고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전북의 공격. 빠르게 갑니다. 라인 따라서 치고 올라가고 있는 문선민의 문선민 오른쪽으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문선민 빨라요. 문선민.
꺾어주는 공 일단은 코너킥을 만들고 있는 전북현대 문선민.
자, 홈팬들의 호응을 이끌어내고 있는 문선민입니다.
네, 왼쪽 측면에 김진수에게 김진수가 전방을 보면서 이번에 왼쪽으로 열어주고 로페즈가 접어놓고 오른발로 띄워줍니다.
잘 올라왔어요.
김신욱 반대편에 있는데요. 그대로 슈팅은 없고 문선민 오른발!
문선민, 문선민!
좋은 경기 내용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짧게 밀어주고 김진수 이어받고 왼발로 갑니다.
잘 올라왔어요. 김신욱!
김신욱의 머리! 헤더까지 연결됩니다만 이 머리로 슈팅을 강하게 때리기에는 다소 거리가 있었습니다.
엘케손 선수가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엘케손 선수 사실 슈팅 찬스까지도 잡기 어려운 부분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박스 안쪽으로 길게 헐크 몸을 좀 썼는데 그대로 경기 이어집니다. 박스 안쪽 혼전 상황. 아직 공 살아있죠. 걷어내야죠. 다행입니다. 헐크가 외롭죠. 반대쪽에 엘케손이 있습니다. 돌아 들어가는 오스카.
자, 자 빠르게 나와야 돼요. 신형민 왼발 잡아야 돼요.
자, 왼발 주면 안 돼요.
왼발.
골대 맞았습니다. 그리고 엘케손, 엘케손 살아있는 공 cutback 오른발 슈팅. 오, 다행이네요. 자, 지금 두 번째 슈팅도 헐크의 오른발이요. 다, 다행이에요.
시키고 있는데 워낙 템포들이 공격과 수비 계속해서 미드필드 라인 없어지고 오스카 오른발이에요.
네.
빨리 나와야 돼요.
자, 오스카가 깔아찹니다만 다행입니다.
오스카.
왼쪽이 골포스트 왼쪽으로 살짝 비켜나갑니다. 오스카.
미드필드 라인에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헐크가 힐 패스, 오스카 이어받습니다. 오른쪽 측면 돌아가는 선수 있는데요. 중앙으로 밀어줍니다만 일단 걸렸습니다. 오스카. 이번에 결정은 오른쪽 측면 꺾어놓고 띄워줍니다. 공 나가지 않았어요.
살아있어요. 헐크.
아, 동점골 헐크에게 허용합니다. 지금은 전북 선수들이 공이 나간 것으로 판단을 내렸어요.
결국 헐크의 왼발을 놓친 게 치명적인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오늘 경기는 일 대 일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신형민 다시 한번 전방을 보고 김신욱 쪽으로 머리 그리고 오른발 슈팅!
잘 돌려놨어요. 손준호!
뜨고 말았네요. 손준호의 오른발. 조영준이 로페즈에게. 지금 로페즈는 중앙으로 많이 좁혀 들어가 있습니다.
잘 돌렸어요. 문선민.
문선민, 문선민, 아 그러면 오른발 슈팅!
문선민! 어우!
오, 빗나갔어요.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문선민의 오른발!
힘들이지 않고 오른발 인사이드.
짧게 밀어주고 문선민 쪽으로 손준호, 로페즈 그대로 먼 거리 벽에 맞고 길게 처리하고 있는 상하이.
로페즈 열렸어요. 로페즈!
하지만 뒤쪽에 다시 한번 전북이 공을 가져갑니다. 김진수가 왼발로 띄워주는군요. 만에 들어갔어요. 뒤쪽에 흘렀고 문선민 일단 공 살려냅니다.
살아있어요. 문선민.
그리고 일 대일 상황. 빙글 돌면서 왼발로 다시 한번 중앙 쪽으로 다이빙 헤더 길게 처리하고 있는 허관회입니다. 파상 공세. 자, 지금도 뒤쪽으로 흘렀는데 마지막 슈팅이 없네요. 아흐메도프가 전방으로 빗맞았고
지금은 모라이스 감독에게 퇴장을 선언을 했습니다.
지금 양팀 벤치가 너무 뜨거워져 있거든요.
전북 벤치 모라이스 감독에게 그라운드를 떠나라는 퇴장 지시를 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서 이제 모라이스 감독은 퇴장입니다.
이용입니다. 오른발 문전 쪽으로 휘어져 갑니다. 박스 안쪽에서 머리로 밀어내고 있는 상하이 뒤쪽에 로페즈가 잡아놓고 그대로 때립니다.
로페즈, 로페즈!
굴절됐고 오스카가 공을 가져가군요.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 마무리. 오늘 경기는 일 대 일, 이 두 팀의 승부는 연장전으로 돌입.
경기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상하이 공격 열렸습니다.
자, 오스카 오른발 빨리 나와야 돼요.
오스카 이어받고요. 자, 이번에 이용이 앞에 버티고 있는데 각도를 잘 좁혔죠. 오른발의 각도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상대 슈팅을 막아낼 필요가 있습니다.
이용이 짧게 밀어주고 문선민 이어받습니다.
잘 연결됐어요. 문선민,
문선민 오른쪽 측면 밀고 들어갑니다. 낮게 올려주고 박스 안쪽 로페즈 중앙에 오른발 정면이네요.
로페즈, 로페즈!
발등이 제대로 얹혔습니다만 골키퍼 정면. 하지만 계속되는 공격. 이용이 오른발로 문전 쪽으로 빠르게 붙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갑니다. 이용의 프리킥 문전 쪽 너무 깊었네요. 골키퍼가 직접 공을 따냅니다. 측면으로 공을 밀어주면서 이어받고 있는 문선민. 문선민 일 대일 중앙으로 조금씩 조금씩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왔고요.
좋아요.
한 번, 두 번 그대로 문선민이 걸려 넘어졌어요.
문선민, 문선민!
경기는 그대로 갑니다. 자신의 개인기로 두 명, 세 명을 제쳤던 문선민. 그리고 뒤쪽에서 공을 돌려봅니다. 왼쪽으로 이동. 헐크입니다. 최영준과 일 대일 두 명 에워싸면서 손준호가 공을 따냈고 김신욱의 헤더!
김신욱! 김신욱! 오, 김신욱!
김신욱! 이걸 놓칩니다. 이 공이 오른쪽 골포스트를 살짝 비껴나가는군요. 걷어낸 공.
좋아요. 잘 끊었어요.
자, 연결됐어요. 손준호가 이어받았죠.
손준호,
손준호, 손준호 박스 안쪽 밀고 들어갑니다. 중앙으로 김신욱의 헤더!
김신욱!
두 명이 동시에 떴는데 다시 한번 빗나가는군요. 김신욱입니다.
자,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힘든 것보다 경기 후에 잘 돌아섰어요. 로페즈, 로페즈!
잘 돌아서다 로페스의 오른발! 오늘 로페스의 슈팅은 왜 이렇게 다 정직할까요? 모두 정면입니다. 로페즈 성큼성큼 왼쪽 측면으로 빠르게 시동을 걸고 탄력을 받고 갑니다.
좋아요. 로페즈 빨라요. 로페즈!
로페즈 그대로 왼발로 낮게 깔아줍니다. 중앙에 열렸는데요.
문선민, 문선민, 문선민!
달려서면서 문선민! 문선민 왼발! 지금 왼발 슈팅은 다시 한번 수비수에게 막혔습니다. 오스카가 내려왔고 빠르게 엘케손 돌려놓습니다. 하지만 김민영이 볼커트, 이것도 오스카가 가져가면서 오른쪽 측면에 헐크입니다. 상하이 공격, 헐크와 오스카. 오스카가 잡고 중앙으로 헐크는 등지고 있습니다. 왼발 내주면 안 되죠.
못 돌아서게 해야 돼요. 헐크.
네, 일단 뒤쪽으로 짧게 패스 연결. 돌아오는 공을 오스카가 이어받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엘케손 측면 내주고 다시 한번 중앙에 흘러가고 아우메도프 먼 거리 조준하고 때립니다. 하지만 넘어지면서 침착하게 공을 따내고 있는 송범근입니다.
로페즈 안쪽에 있어요. 로페즈.
로페즈에게 중앙으로 땅볼로 깔아주고 뒤쪽 돌아가는 공.
잘 봤어요. 김진수.
이번에는 왼쪽으로 갑니다. 공간이 열려있고 김진수가 공을 살려내면서 왼발로 띄워줍니다.
잘 올라왔어요.
뒤쪽에 흘렀고요. 문선민 쪽에 떨어졌습니다만 먼저 길게 처리하는 장웨이입니다. 이용이 다시 한번 이어받고 빠르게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김신욱.
김신욱 원바운드 뒤쪽에 리셜롱 길게 처리하는 상하이. 하지만 뒤쪽에서 자, 파상공세 일방적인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김신욱 떨궈놓고 오른발!
김신욱 떨궈졌어요. 손준호!
골키퍼의 오른손에 걸렸네요. 얼마 안 돼서 힘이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헐크.
어, 헐크 살려냈어요.
자, 김민혁이 미끄러졌고 헐크가 밀고 들어갑니다. 헐크입니다. 헐크의 왼발 골대!
오.
오늘 헐크 세 번째 골대 해트트릭 만들고 있는 헐크입니다.
순간적으로 벗겨진 이후에 헐크가 좋아하는 왼발.
아, 사이드킥 헐거워졌어요.
오스카.
다행입니다. 송범근의 펀치. 선방으로 일단은 밀어냈습니다.
전북도 공격 쪽에 무게감을 두다 보니까 지금 미드필드진 수비진이 엷어진 부분에서 헐크의 슈팅, 이번에도 오스카의 한 차례 슈팅이 나왔는데 송범근 골키퍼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집중해야죠. 네, 문선민 왼쪽으로 빠르게 스피드. 아, 지금도 손을 써요. 오,
어, 지금도 파울이 불려졌는데 아,
네. 아, 돌아오는 건 문선민에게 레드카드예요. 사실 문선민 오른쪽 측면 다시 한번 패스 이어봤습니다. 한번 접어놓고 로페즈, 로페즈가 다시 한번 오른발로 띄워주는데 조금 낮았습니다.
좋아요. 로페즈.
헐크와 로페즈 두 명이 동시에 떴고 지금은 또다시 로페즈에게 파울을 주나요? 경기를 그대로 중단시키는군요. 연장전 후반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더욱더 치열하, 치열했고 뜨거웠던 연장 승부고 득점 없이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승부차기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북현대 송범근 휘슬을 울렸죠. 시동을 걸고 헐크 왼발슛 완벽하게 송범근을 속였습니다. 양준민과 일 대일 시동 걸고 갑니다. 오른발 슈팅! 막혔네요. 양준링의 선방에 걸렸습니다. 이동국의 슛. 다시 한번 일 대일 상황. 달려가면서 오른발로 깔끔하게 두 번째 키커 엘케손도 득점에 성공. 휘슬을 울렸습니다. 도움닫기 잔걸음 달려가면서 오른발 가볍게 강심장 파넨카킥 여유가 있네요. 아흐메도프 오른발 슈팅 왼쪽으로 가는군요. 아흐메도프도 깔끔하게 집중하고 휘슬을 울렸습니다. 반대편 돌아서 오른발 슈팅 깔끔하게 이번에는 오른쪽 구석을 완벽하게 갈라놓았던 이용입니다. 왕센차오와 일 대일 왕센차오 오른발 들어가는군요. 이번에는 왼쪽 구석 오른발 슈팅 들어갔어요. 자, 김신욱, 이용, 신영민까지 세 명의 키커 모두 성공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 오스카가 만약 성공을 하게 되면은 오늘 경기 마무리. 오스카 그리고 송범근, 오스카 달려갑니다. 들어가는군요. 경기 마무리 승부차기. 이렇게 오 대 삼으로 승부차기에서 상하이가 오늘 경기를 가져가며 팔 강 진출을 확정.